경기도 안양 지역의 최대 현안이자 숙원 사업인 인덕원선 복선전철 사업이 10년 만에 본격 추진됩니다. 특히 안양 지역에 3개 역이 건설되면서 이 지역 교통체증 해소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네, 오늘 전격 인터뷰에서는 새누리당 심재철 의원 모시고 인덕원선 복선 전철로 인한 안양 지역의 변화와 기대 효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말씀드린 대로 인덕원 수원간 복선전철 사업의 타당성 조사 기본계획이 마무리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이 됩니다.
네.
안양 지역에 어떤 변화가 기대가 되나요?
우선 안양의 교통체증이 훨씬 이제 해소가 될 거고요.
예.
그렇지 않아도 안양은 지금 과천, 서울 연결돼 있고 아래로는 이제 의왕, 수원으로 연결돼 있는데, 그렇지 않아도 교통팔달, 사통팔달의 교통 요지긴 한데, 그동안에 안양에서 의왕, 수원, 동탄 이쪽으로 이르는, 그러니까 서울을 중심으로 보자면은 남남서방향 쪽에서 종방향으로 되는 노선 없었습니다.
예.
그런 그 전철이 이번에 이제 생기게 돼서 안양의 입장에서는 수원이나 동탄 쪽으로 가는 게 훨씬 편해졌고, 특히 동탄 KTX역 타는데 직접 연결이 되니까 굉장히 편해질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큰 변화가 기대가 되는데요.
예.
인덕원선 전철 개설 관련 주민 설명회를 오늘 안양시청에서 개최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오고 갔습니까?
전체적인 이 사업이 그러니까 인덕원역에서부터 시작해서 동탄까지 39km에 달하는 사업이고, 사업비가 약 2조 9천억 원 정도 들어가고 21년에 완공해서 22년에 개통을 한다.
예.
전체 큰 틀하고, 그리고 안양 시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안양 지역에 있는 3개 역, 인덕원역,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있는 역, 그리고 호계사거리역 세 군데가 위치가 어디 어디쯤이고 대개 이런 역들을 왜 우리가 여기에 역을 세우려고 한다라는 그런 것들을 시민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주민들로부터 질문도 받고 답변해주는 그런 궁금증을 해소하는 자리였습니다.
예. 예.
네.
안양 지역을 지나는 게 지금 말씀해 주신 세 개 역이잖아요.
네.
그럼 그 지역 발전에도 아무래도 큰 활기가 좀 돌 것 같습니다.
물론 당연하죠.
어떻습니까?
우선 인덕원은 그렇지 않아도 지금 과천, 의왕, 안양이 인접해 있어가지고 교통 요지인데 더욱더 발전해 나갈 것이고요.
예. 예.
농수산물 도매시장역도 평촌 지역과 의왕, 개원예술대 쪽인데요.
예.
그쪽이 연결돼 있고, 그리고 호계사거리역도 군포, 안양, 의왕 세 군데가 접점이 되는 곳이라서 이 세 군데가 각각 크게 발전할 것입니다.
네.
가장 크게 발전할 곳이 아마 호계사거리역이 인근의 주택 재개발, 재건축하고 맞물려서 더욱더 크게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하지만 인덕원선 복선 전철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환경 문제 또는 그 예산 등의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실 계획이십니까?
오늘 설명을 들어보니까 환경 문제는 거의 없고요.
아, 예.
왜냐하면은 전부 다 지하 터널식으로 해서 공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음이랄지 진동이랄지 이런 것들 주택가를 피해서 큰 도로를 따라서 연결이 되니까 환경 문제나 이런 것들은 거의 없을 것 같고, 단지 공사를 하는 구간에서만 교통체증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을 수 있지만은 저희 지역 지나가는 노선들이 전부 다 8차선 도로입니다.
예. 네.
도로 사정들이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체증도 공사기간 동안에 그렇게 크게 많이 나타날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사업비는 전액 다 국비입니다.
아, 예.
다행스럽게 지방비가 한 푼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사업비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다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안양 지역의 또 여러 가지 숙원 사업 중 하나가 바로 안양교도소 이전 문제인데요. 우리 심재철 의원께서도 공약을 하셨는데 왜 안양교도소가 꼭 이전돼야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안양교도소가 생긴 게 1963년도 서울 마포교도소가 이전을 해서 이사로 왔는데 52년 전에는 시흥군 안양읍 시절이었습니다.
예. 네네.
그때만 해도 허허벌판 외딴 곳에 이렇게 변두리 지역에 세워졌었는데 52년 동안에 도시가 발전하면서 드디어는 이제 안양시 한 복판에 들어와 버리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도시 발전을 저해하는 이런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교도소를 이전하는 게 어떠느냐라는 얘기들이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있어봤고 최근 들어와서 가시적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예전엔 생각하지 못했던 지역인데 도시가 확장이 되면서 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안양교도소를 비롯해서 서울구치소, 서울소년원 이전을 통해 경기 남부 법무타운이 건립이 되면 의왕시가 크게 발전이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신데요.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십니까?
경기 남부 법무타운이라면은 지지대고개, 안양과 수원 연결되는 지지대고개 정도의 그 위치인데요. 거기에다가 법무타운을 지으면서 기왕에 흩어져 있던 인덕원의 의왕 서울구치소, 그리고 안양에 있는 안양교도소, 의왕시 내에 있는 서울소년원, 이 세 개를 한 군데 다 모으자.
예.
그리고 모으면서 그 근처 약 30만 평 정도가 개발이 될 것이고요.
예.
그리고 그와 함께 이 의왕에 있는 고천과 왕곡 쪽의 타운 약 40만 평 정도도 개발을 하자.
예.
아울러 의왕 안에 예비군 훈련장이 30만 평 정도가 있습니다. 그것들도 예비군 훈련장 그 지역도 같이 예비군 훈련장을 안양으로 옮기면서 개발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약 한 140만 평 이상 정도를 개발하게 되면은 굉장히 의왕에도 플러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마지막으로 이 경기 남부 법무타운 어느 정도 좀 진척이 되고 있는 겁니까?
현재 상당 부분이 진척돼 있고요.
예.
최근에 최경환 부총리께서도 국회에서 말씀하시기를 의왕시하고도 협조를 잘해서 계속적으로 이 문제를 잘 풀어나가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네.
현재 법무부가 다소 소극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의왕시의 일부 주민들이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왕시의 일부 주민들께서는 의왕의 교도소가 들어오면 도시 이미지가 나빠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의왕은 현재 그린벨트가 도시 지역의 86%입니다.
예.
전국에서 1등입니다.
네.
네.
그렇게 온 도시가 다 그린벨트로 돼 있기 때문에 도시 발전이 안 되는 매우 답답한 상황인데 이 법무타운 건설로 인해서 약 140만 평 이상이 개발이 되고 그렇다면은 금액으로만 따지면 무려 12조 원 정도의 금액이 투입이 될 것이고 일자리도 약 20만 개 이상 창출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대단히 의왕으로서는 도시 발전에 아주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부분들이 반대하는 여론도 수그러들 것이다.
예. 예. 예.
네.
특히나 반대하시는 분들이 시장 소환 추진을 했지만 그게 무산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로 봐서 쉽게 잘 풀려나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새누리당 심재철 의원 모시고 말씀 나눴고요. 앞으로도 지역 발전 위해 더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